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스팀이 마침내 가족끼리 하나의 라이브러리를 공유하게 해준다. 스팀 가족 기능은 자녀에게 게임을 사줄 때나 자녀가 뭘 하는지 모니터링 할 때나 자녀의 온라인 행동을 지켜볼 때나 전부 좀 별로였습니다. 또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으니 가족 계정을 한 번에 한 사람만 이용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설령 서로 다른 게임을 한다 할지라도요. 그러나 이제 그 시절은 갔습니다. 밸브가 마침내 오늘부터 스팀 베타 클라이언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스팀 가족 기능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스팀 가족을 만들면 가족 구성원을 최대 5명까지 초대할 수 있습니다. 스팀 가족은 스팀 클라이언트, 모바일, 웹 브라우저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팀 가족에 가입한 구성원은 가족 공유, 자녀 보호 기능과 같은 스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족 공유 기능부터 살펴봅시다. 스팀 가족에 가입하면 가족 구성원이 소유한 게임 중 공유가 가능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가족 구성원 역시 내 라이브러리에 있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가족 라이브러리의 게임을 플레이해도 게임 진행률을 개별적으로 저장하고 스팀 도전과제를 획득할 수 있으며 창작마당 컨텐츠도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가족 공유 기능을 사용하면 다른 가족 구성원이 온라인에서 특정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해당 구성원의 라이브러리에 있는 다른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가족 라이브러리의 동일한 게임을 여러 가족 구성원이 소유하고 있는 경우 다수의 가족 구성원이 동시에 해당 게임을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더 쉽게 이해되도록 예를 들어 볼까요? 가족 구성원이 4명이고 포탈2와 하프라이프 게임을 소유하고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언제든지 구성원 중 한 명이 포탈2를 플레이할 수 있으며 다른 구성원은 하프라이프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구성원 2명이 동시에 포탈2를 플레이하고 싶다면 가족 중 다른 구성원이 포탈2 게임을 추가로 구매해야 합니다. 게임을 구매하여 가족 라이브러리에 포탈2 사본이 2개가 있으면 구성원 2명이 동시에 해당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본을 구입하지 않으면 포탈2를 플레이 중인 가족 구성원이 플레이를 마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다른 구성원은 그동안 라이브러리에 있는 다른 게임을 얼마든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개발사는 언제든지 기술적 또는 기타 이유로 가족 공유 기능에서 자사 게임을 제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유비소프트나 EA 게임들 상당수 그리고 콜 오브 듀티 같은 게임들은 가족 공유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헬다이버즈 2, 발더스 게이트 3, 팰월드, 사이버펑크 2077, 리썰 컴퍼니, 호그와트 레거시, 엘든링, 철권 8, 몬스터헌터 월드, 용과 같이 8 등 인기 게임들은 모두 가족 공유 기능을 지원합니다. 서드 파티 런처가 필요한 게임 외에는 거의 모든 게임이 현재 가족 공유 기능을 지원 중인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가족 공유를 지원하는 게임을 스팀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스팀 가족 구성원은 성인과 자녀 중 하나의 자격으로 가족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족의 모든 성인 구성원은 계정을 초대하고 자녀 계정에 제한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녀 구성원은 자녀 보호 기능의 대상이며 가족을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자녀 보호 기능은 성인 구성원에게 자녀 구성원 계정에 대해 다음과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1. 플레이 가능한 게임 제한. 2. 스팀 상점, 커뮤니티 또는 친구 채팅 이용 제한. 3. 시간별 또는 일별 플레이 시간 제한. 4. 플레이 시간 보고서 확인. 5. 자녀 계정의 플레이 시간 추가 또는 스팀 기능 이용 권한 요청에 대한 승인 또는 거부. 6. 비밀번호를 분실한 자녀 계정 복구. 한편 예전에는 스팀에서 자녀에게 게임을 사줄 때 구매 단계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그 이유는 부모가 자녀를 위해 게임을 구매하려면 반드시 선물 형식으로 구매를 진행해야 했고, 그렇지 않은 경우 자녀에게 신용카드 사용을 허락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구매 과정을 간소화하기 위해 스팀 가족의 새로운 결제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이제 자녀 구성원이 성인 구성원에게 장바구니에 있는 게임을 사달라고 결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성인 구성원은 모바일 기기 또는 이메일을 통해 구매를 승인하고 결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구매를 승인하면 장바구니에 있는 모든 게임이 자녀 구성원의 계정에 추가됩니다. 현재 스팀 가족 기능은 베타이므로 이 기능을 테스트하려면 스팀 가족 베타에 참여해야 합니다. 초대한 모든 가족 구성원도 베타에 참여해야 하고요. 스팀 설정 속 인터페이스란에 들어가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중요한 디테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스팀 가족의 가입 대상은 누구인가요? 실제 가족의 형태와 규모는 매우 다양하지만 스팀 가족은 최대 6명으로 구성된 직계 가족을 대상으로 합니다. 이 요구사항은 가족 사용량을 모니터링하고 사용량을 목적에 맞게 유지하기 위해 요구사항이 점차 추가됨에 따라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이 스팀 가족을 탈퇴할 수 있나요? 스팀 가족은 직계 가족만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기능입니다. 때로는 인생의 변화에 따라 가족 구성원이 바뀔 수 있으므로 새로운 스팀 가족에 가입해야 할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스팀 가족의 성인 구성원은 언제든지 가족을 탈퇴할 수 있지만 새로운 가족을 만들거나 다른 가족에 가입하려면 이전 가족에 가입한 시점으로부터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스팀 가족의 자녀 구성원은 가족을 직접 탈퇴할 수 없으며 가족의 성인 구성원이나 스팀 고객 지원에서 해당 계정을 제거해야 탈퇴할 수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가족을 탈퇴하는 경우는 드물기 때문에 각 스팀 가족 슬롯에는 1년간 쿨다운이 적용되며 새 구성원은 쿨다운 기간이 종료된 후 가입할 수 있습니다.
3. 스팀 가족에서 제명될 수도 있나요? 네, 성인 가족 구성원은 스팀 가족에서 가족 구성원을 제명할 수 있습니다. 4. 소유한 모든 게임을 스팀 가족과 공유해야 하나요? 가족에 가입하면 소유 중인 모든 게임이 가족 구성원과 자동으로 공유됩니다. 성인 구성원 계정은 가족 모드를 이용하여 가족 내 자녀 구성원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5. 가족 구성원이 다른 가족 구성원이 소유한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부정행위로 인해 차단되면, 즉 밴당하면 어떻게 되나요? 가족 구성원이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부정행위로 밴당할 경우 소유자의 계정도 해당 게임에서 차단됩니다. 6. 공유 게임을 플레이하려면 온라인 상태여야 하나요? 게임이 가족 공유 기능을 지원하는 한 가족 라이브러리에 포함된 게임은 오프라인에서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7. 현재 기존의 가족 공유 기능을 사용하고 있으면 스팀 가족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스팀 가족을 설정하면 됩니다. 스팀 가족을 설정하면 기존의 라이브러리를 공유하던 모든 계정을 초대하도록 권장하는 메시지가 자동으로 표시됩니다. 8. 현재 가족과 함께 가족 모드 기능을 사용하고 있으면 스팀 가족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스팀 가족을 만들고 자녀 계정을 추가하면 해당 계정과 연결된 기존의 가족 모드 설정이 스팀 가족의 자녀 보호 기능으로 이전됩니다. 핀을 입력해 제한을 해제하는 기능은 제거되지만 설정 자체는 변경되지 않습니다. 자녀가 가족에 가입하면 언제든지 해당 자녀 구성원에 대한 자녀 보호 기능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PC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가족 공유로 다른 가족이 게임을 하고 있어도 라이브러리에 있는 다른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건 엄청 크다고 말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팀은 기존의 모든 제한을 제거하고 피지컬 게임을 빌려주는 것과 비슷한 기능을 디지털에 아무 문제 없이 도입한 겁니다. 이로써 스팀은 PC 시장에서 그 어떤 경쟁자보다 훨씬 더 앞서게 됐으며 비교할 상대조차 없습니다. 다만 워낙 게임 공유가 쉬워졌고 제한이 없어졌기 때문에 일부 유저가 새 시스템을 남용하기 시작해 개발사들이 그들 게임에 제한을 걸까봐 걱정된다네요. 게임스 레다입니다. 혼자 만든 발라트로 한 달 만에 100만 카피 돌파, 곧 모바일 출시로 전세계 생산력을 박살낼 것이다. 발라트로 공식 트위터 계정이 오늘 아침 중요한 이정표를 달성했다며 이 게임이 100만 카피를 넘겼다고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는 일들이 계획돼 있다네요. 발라트로 출시 한 달은 볼만했습니다. 출시 단 열흘 만에 50만 카피를 팔고 스팀 역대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게임 중 하나에 등극했으며 가장 위대한 로그라이크 게임인 슬레이 더 스파이어의 동접자 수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재밌는 건 발라트로 개발자는 최고의 게임을 만들어내기 위해 일부러 로그라이크 게임들을 안 했고 심지어 슬레이 더 스파이어도 안 해봤다는 겁니다.
발라트로는 이미 막대하게 성공했지만 모바일로 나오는 순간 한 레벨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개발자가 레딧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서 현재 모바일 버전이 개발 중이고 준비되면 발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피지컬 에디션은 고려 중이고요. 발라트로 성공의 또 하나 흥미로운 부분은 개발자가 출시 이틀 전까지도 게임이 성공할 수 있을지 전혀 예상 못했다는 겁니다. 딱 출시 전날 생각보다 훨씬 크게 히트할 수 있겠다는 예감이 들었는데요. 바로 그날 모든 주요 게임 언론에서 발라트로에 대한 리뷰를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그 전까지는 기묘한 게임이기 때문에 큰 호응을 받을 수 있을지 예상 못했다가 호평 리뷰가 쏟아지고 나서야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직감한 거죠. 한편 발라트로는 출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도박을 부추긴다는 비난을 받으며 일부 상점에서 삭제되는 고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게임에 그 어떤 실제 도박 요소가 없는데도 게임의 연령 등급이 강제로 바뀌었다네요. 게임즈 레딧입니다. P의 거짓 전세계 700만 플레이어 달성. 네오위즈의 P의 거짓이 전세계 700만 플레이어를 달성하는 위업을 세웠습니다. 레딧 유저 고기타는 게임 패스로 최근 P의 거짓을 해봤는데 이름 없는 스튜디오가 이토록 훌륭한 소울라이크 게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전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P의 거짓에는 크게 부정적인 걸 말할 만한 게 없으며 소울을 좋아하면 꼭 해봐야 할 작품이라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이었습니다.